안녕하세요, 다해줘테크의 김영희입니다. 후지 제록스 기계를 쓰시다가 액정이 줄간 것처럼 나오거나 아니면 막 노이즈 지지지지지직 하다가 갑자기 뭐 꺼져버리거나 이랬을 때 그 증상 해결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이 액정을 분해하는 방법은 나사 네 개만 풀러내시면 되는데, 먼저 뚜껑을 여시고요. 여기 보시면 나사 두 개 바로 보이실 겁니다. 자, 요거를 끌어주세요. 끌어주시고, 자, 네 개 중에 두 개 풀리셨고요. 요 밑에 보시면 홈이 요렇게 있어요. 여기, 그 다음에 여기, 여기에 나사가 있거든요. 보-, 눈을 육안으로 다 보이세요? 이렇게 해서 끌어주십시오. 여기에서 두 개 옆으로 좀요. 음? 예, 요렇게 끌어주시면, 자, 그 증상이 왜 뜨냐면요, 대부분 요거는 살짝 들어가지고 왔다리 갔다리 하시다 보면 빠져요. 이거 여기 걸렸네. 만약에 걸려가지고 잘 안 빠지시면 앞커버 여시고요. 그 다음에 옆쪽 커버도 살짝 열어 놓으시고 얘 하나 끌어주시면 돼요. 요렇게 끌어 놓으시고 요렇게 살짝 빼시면, 자, 여기 케이블이 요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여기 사이에도 이렇게 꽂혀 있잖아요. 여기를 빼주시고 이렇게 빼주신 다음에 여기에 밑에 부분에 이 잭을 끼우기 위해서 락이 걸려 있는데 플라스틱이 하나 손감으로 느껴지실 거예요. 걔를 누른 상태에서 빼시면 이렇게 빠져요. 자, 그리고 여기는 유에스비 옵션인데 유에스비 옵션이 있으면, 자, 요 부분 보시면 요거, 요거 위로 올리시고 저쪽으로 하시죠. 지금 위로 올리시고 요렇게 빼주시면 완전하게 분리가 됩니다. 자, 이따 끼우실 때는 여기 홈 있었죠? 요쪽으로 이게 안으로 들어가게 꽂으셔야 돼요. 요렇게. 자, 얘가 왜 문제가 생기냐면 시간이 지나면 이게 이제 찍 락인데 여기에 이제 이물질이 쌓이거나 이러면은 그 저기 접촉 불량이 나는 경우들이 있어요. 간단하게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마른 걸레 하나 준비하시고요. 없으시면 뭐 주방 티슈나 휴지도 좋습니다. 여기에다 더블유디를 뿌릴 거예요. 여기 보이시죠? 더블유디? 더블유디 사십. 이게 이제 금속이나 뭐 플라스틱 이런 거 세정액이라고 보시면 돼요. 기름이죠, 기름. 많이 뿌리시면 안 되고요. 이런 식으로 약간 도포를 해 주셔야 돼요.
저는 진짜 조금 뿌리는 걸로 해서 왔다 갔다 해서 뿌렸거든요. 그리고 안에까지 들어갔으니까 털어주세요. 이렇게. 그러면 이렇게 빠지죠? 이게 많이 남아있으면 안 되겠죠? 쇼트 날 수 있으니까 세정액을 뿌리시고 이렇게 털어주시고, 만약에 이렇게 해서도 그 개선이 안 된다 그러면 더블유디를 한번 다시 뿌려보세요. 처음서부터. 너무 조금 뿌리셔서 제대로 세정이 안 돼서 그럴 수도 있어요. 이렇게 닦아주시고, 자, 다시 끼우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여기 잭 있죠? 요거 여기에다 얘를 끼울 거예요. 얘를 먼저 끼우시고, 이 지금 락 부분 요거 있죠? 요거, 요거가 요렇게 요렇게 되면 벌어졌다 잠겼다 벌어졌다 잠겼다 되니까 락이 밑으로 내려가게끔 해서 딱 끼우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케이블 요렇게 일단 넣어주시고, 여기까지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얘를 먼저 끼우셔야 돼요. 여기 보면 아까 홈 있는 부분 여기 이게 위에 그 락하고 딱 걸리거든요. 이렇게 집어넣으셔서 좀 뻑뻑해요, 넣을 때. 이렇게 해서 넣으시면 되고, 자, 여기에서 선정리를 얘를 넣어 주셔야 되겠죠. 이게 선정리가 안 돼 있잖아요. 문제가 뭐냐면 들어가질 않아요. 제대로 딱 껴지지가 않아요. 선정리를 잘 해가지고 넣으셔야 돼요, 원래대로. 이게 무게가 좀 나가서 처음에 맞추는데 좀 쉽지가 않습니다. 항상 할 때 보면. 자, 누군가 한 분이 도와주시면 좀 더 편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. 위에는 꽉 잠그지 마시고 살짝 이렇게 걸어 놓으시고 안 빠질 정도로. 마지막에 하셔야 돼요, 잠그시는 거 항상. 안 그러면 처음서부터 다시 풀러 가지고 안 맞아서 다시 하셔야 되는 경우들이 발생을 해요. 자, 밑에도 아까 끓으셨던데 나사 맞추셔 가지고 한 번에 다 끼우시면 안 돼요. 자, 여기는 왁구가 맞아서 자, 다 껴놓고요. 자, 됐고, 그 다음에 얘 밑에서, 밑에서부터 해가지고, 그러니까 위에 먼저 맞추셔야 돼요. 위에 위에 맞추시고 밑에 맞추시고, 요게 이쪽 안에 잘 들어가게 하시고, 이 위에까지 다 올라가야 돼요. 이렇게 딱 맞아야 나사를 끼우실 수가 있는데, 항상 이게 끼울 때가 아우, 다 쉽지가 않아요. 자, 됐습니다. 제가 쾅 쳤다고 따라 하시면 안 되겠죠? 기계는 힘으로 하시면 부러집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됐고요. 전원도 꽂아 보겠습니다. 액정 쪽 찍어주세요. 자, 정상적으로 잘 올라오죠? 요렇게 하시면 접점 불량을 해결을 하실 수가 있어요. 액정을 굳이 가실 필요가 없습니다. 액정만 해도 한 사오십만 원씩 받아요. 요렇게 하시면은 액정 다시 살릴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자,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댓글로 그 뭐 처리 방법이나 이런 거 저희가 알려드릴 수 있, 있도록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에다가 남겨주시고요. 댓글에 제 전화번호 연락처 다 있어요. 그러니까 궁금하시면 전화 주셔도 됩니다. 예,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